함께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36장입니다. 찬송가 36장 찬양하겠습니다. 주 예수 이름 높이어 다 찬양하여라. 금면류관을 누려서 만유의 주 찬양. 금면류관을 누려서 만유의 주 찬양. 주 예수 고난을 못 잊을 죄인아 내 귀한 몸에 바쳐서 만유의 주 찬양. 내 귀한 몸에 바쳐서 만유의 주 찬양. 이 지구 위에 거하는 온 세상 사람들 그 크신 위엄 높여서 만유의 주 찬양. 그 크신 위엄 높여서 만유의 주 찬양. 주민 성도 다 함께 주 앞에 엎드려 무궁한 노래 불러서 만유의 주 찬양 무궁한 노래 불러서 만유의 주 찬양. 아멘. 하나님 말씀은 레위기 14장 1절에서 20절 말씀입니다. 레위기 14장 1절에서 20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병 환자가 정결하게 되는 날의 규례는 이러하니 곧 그 사람을 제사장에게로 데려갈 것이요 제사장은 진영에서 나가 진찰할지니 그 환자에게 있던 나병 환부가 나았으면 제사장은 그 정결함을 받을 자를 위하여 명령하여 살아있는 정결한 새 두 마리와 백향목, 홍색실과 우슬초를 가져오게 하고 제사장은 또 명령하여 그 새 하나는 흐르는 물 위 질그릇 안에서 잡게 하고 다른 새는 산채로 가져다가 백향목과 홍색실과 우슬초와 함께 가져다가 흐르는 물 위에서 잡은 새의 피를 찍어 나병에서 정결함을 받을 자에게 7번 뿌려 정하다 하고 그 살아있는 새는 들에 놓을지며 정결함을 받는 자는 그의 옷을 빨고 다른 물로 몸을 씻을 것이라. 그리하면 정하리니 그 후에 진영에 들어올 것이나 자기 장막 밖에 이리를 머물 것이요 일곱째 날에 그는 모든 털을 밀되 머리털과 수염과 눈썹을 다 밀고 그의 옷을 빨고 몸을 물에 씻을 것이라. 그리하면 정하리라. 여덟째 날에 그는 흠없는 어린 숫양 두 마리, 1년 된 흠없는 어린 암양 한 마리, 또 고운 가루 10분의 3 에바에 기름 섞은 소제물과 기름 한 록을 취할 것이요 정결하게 하는 제사장은 정결함을 받을 자와 그 물건들을 회막문 여호와 앞에 두고 어린 숫양 한 마리를 가져다가 기름 한 록과 속건제로 드릴 여호와 앞에 흔들어 요제를 삼고 그 어린 숫양은 거룩한 장소 그 속죄제와 번제물 잡는 곳에서 잡을 것이며 속건제물은 속죄제물과 마찬가지로 제사장에게 돌릴지니 이는 지극히 거룩한 것이니라. 제사장은 그 속건제물의 피를 취하여 정결함을 받을 자의 귓부리와 오른쪽 엄지발가락에 바를 것이요 제사장은 그 한 록의 기름을 취하여 자기 왼쪽 손바닥에 따르고 <clears throat> 왼쪽 손에 기름을 찍어 그 손가락으로 그것을 여호와 앞에 7번 뿌릴 것이요 손에 남은 기름과 제사장이 정결함을 받을 자의 오른쪽 귓부리와 오른쪽 엄지손가락과 오른쪽 엄지발가락 곧 속건제물의 피 위에 바를 것이며 그 손에 남은 기름은 제사장이 그 정결함을 받는 자의 머리에 바르고 제사장은 여호와 앞에서 그를 위하여 속죄하고. 함께 읽습니다. 또 제사장은 속죄제를 드려 그 부정함으로 말미암아 정결함을 받을 자를 위하여 속죄하고 그 후에 번제물을 잡을 것이요 제사장은 그 번제와 소제를 제단에 드려 그를 위하여 속죄할 것이라. 그리하면 그가 정결하리라. 아멘. 레위기 14장은 나병 환자의 정결 예식에 관한 말씀입니다. 나병이 발병했을 때 그리고 부정하다고 판명되었을 경우에는 레위기 13장 45절과 46절을 보면 진영 밖으로 나가서 살아야 했습니다. 그러나 나병 환자로 판명되어서 진영 밖에서 살던 사람이 다 나았을 경우에 정결 예식을 통해서 다시 이스라엘 공동체로 들어와서 백성들과 함께 거주하면서 하나님과 바른 교제를 나눌 수 있는 길이 있었습니다. 오늘 읽은 이 14장은 바로 그 정결 예식에 관한 말씀입니다. 1절 2절을 보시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병 환자가 정결하게 되는 날의 규례는 이러하니 곧 그 사람을 제사장에게로 데려갈 것이요. 여러분, 나병이 발병했을 때 부정한지 정한지를 판단하는 권한은 제사장에게 주어졌습니다. 언뜻 생각하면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질병이 생겼어요. 그럼 우리는 어디로 가야 됩니까? 병원에 가야죠. 의사에게 가야 된다, 그 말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 나병의 정함과 나병이 생겼을 때 정함과 부정함의 이 판단을 제사장에게 맡겼습니다. 나병의 판결을 제사장을 통해 받는 것은 치료의 차원이 아니라 무슨 차원이냐? 부정함과 정함의 차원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제사장은 의사로서 그 사람 만난 것이 아니라 정함과 부정함을 구분해서, 구별해서 다른 백성, 거룩한 하나님의 다른 백성들에게 그 부정이 퍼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한, 막기 위한 역할로서 구분을 했고, 그것을 위해서 하나님은 제사장에 가서 보여라. 다 나았을 때도 누구에게 가서 보이라? 제사장에게 가서 보이라.
그래서 오늘은 치료의 차원이 아니라 정함과 부정함, 백성들에게 그것을 더 퍼지지 않도록 막는 역할, 그런 차원이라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면서 보시면 좋겠고요. 먼저 이제 1차 정결의식입니다. 이제 다 나았어요. 예. 제사장에게 보입니다. 그러면 이제 정결 1차 의식이 시작이 되는데 1절부터 9절에 그 절차가 이렇게 나옵니다. 나병이 난 환자를 제사장에게 데려가면 제사장이 환부가 나은 것을 확인을 합니다. 그리고 살아있는 정결한 새 두 마리와 백향목과 홍색실과 우슬초를 가져오게 해서 새 한 마리는 흐르는 물 위 질그릇 안에서 잡습니다. 죽인다는 말이죠. 이렇게 피를 흘리며 죽은 새는 그 나병 환자의 부정을 속죄하기 위한 것이고, 우리들의 죄를 대신해서 짊어지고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을 상징하는 죽음입니다. 그리고 또 다른 한 마리는 산채로 백향목과 홍색실과 우슬초와 함께 가져다가 흐르는 물 위에서 그 잡은 새, 죽은 새의 피를 찍습니다. 그래서 정결함을 받을 사람에게 7번 뿌립니다. 그 피를. 여러분, 이 정결이든 다른 희생제사든 모든 제사들이 그냥 우리는 제사 이렇게 생각하지만 한번 구체적으로 생각을 해보시면 이 제사가 그다지 그렇게 우리가 생각할 때 깨끗하고 그렇지가 않습니다. 짐승을 잡죠. 짐승 잡으면 그 짐승이 그냥 멀쩡하겠습니까? 짐승도 알잖아요. 우리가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자기가 죽으러 가는 거 다 알아요. 시골에서 보면 알더라고요. 막 안 가려고 버팅기거든요. 그러면서 막 대소변도 막 하고요. 싸움이 일어납니다. 싸움. 잡습니다. 피가 얼마나 그 회막 안에 피비린내가 그야말로 진동하는 것이죠. 매일같이 아침 저녁으로 그 중간중간 이런 제사들 말할 수 없는, 참 인간적으로 보면 뭐라고 말해야 됩니까? 굉장히 피하고 싶은 직업. 어쨌든 이렇게 사람에게 7번 피를 뿌려요. 이 사람이 이제 정해졌다. 부정함으로부터 벗어났다. 그런 의미입니다. 그리고 정결함을 받은 자의 옷을 빨고 털도 밀고 몸을 씻습니다. 그리고 진영 밖에 있던 그 사람이 진영 안으로 들어옵니다. 이제 정결하게 되었으니까요. 그러나 여전히 자기 집에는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1차 의식이 끝나고 7일이 지난 8일째 되는 날 두 번째 정결 의식이 시작이 되는데 10절부터 20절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속죄제와 제사장은 속죄제와 번제 희생을 드리고 그리고 나서 이 의식이 끝나야 이제 이 정결함을 받은 이 사람은 진영 안으로 들어와서 자기 집으로 갈 수가 있고, 진영 안으로 들어왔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을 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공동체 구성원으로 이제 진정한 관계를 맺고 새 생명을 얻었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여러분, 당시에 이 나병 환자에게는 특별한 치료책이 없었다고 합니다. 오로지 하나님께서 고쳐주시기만을 바라며 하나님의 긍휼을 기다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나병이 나았다, 이 말은 하나님의 큰 긍휼과 은혜를 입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감사와 함께 하나님께서 고쳐주셨다는 믿음의 표현을 하나님께서 제정하신 그 예식을 행하는 것을 통해서 표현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나병으로부터 나음을 받은 이 사람이 정결의식을 행할 때 그의 마음이, 그의 자세가 어땠겠습니까? 결코 형식적으로 할 수는 없었을 것입니다. 너무나 감사하고 감격스럽고 하나님이 나를, 하나님이 나에게, 이 감격이 아마도 그로 하여금 이 제사에 집중하게 했을 것입니다. 그의 영적 감사의 표현이 가득했을 것이라 그 말이죠. 여러분, 나병 환자가 나병으로 인해서 하나님과 그 백성으로부터 분리되었었지만 이제 나음을 얻고 정결의식을 통해서 그 관계가 다시 회복된 것처럼 이 정결의식은 죄로 인해서 하나님과 분리되고 단절되었던 우리들이 그리스도의 보혈을 통해서 사망의 고통에서 다시 벗어나서 다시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는 십자가의 원리를 말씀해주고 있는 의식입니다. 나병 환자가 다른 치료책이 없어서 하나님의 긍휼만을 바라보았던 것처럼 우리도 우리의 죄를 해결하는 길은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긍휼에 기댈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내신 길로만 우리는 죄사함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인간이 만들어낸 찾아낸 그 어떤 위대한 방법도 우리의 죄를 해결할 길이 되지 못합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주신 길로만 길이 우리에게 열립니다. 그래서 성경은 명확하게 이렇게 말씀하지 않습니까? 요한복음 14장 6절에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예수님이 자기 자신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뭐라고 말씀합니까? 내가 곧 그 길이다. 하나님께로 가는 그 오직 그 한 길이다. 진리다, 생명이다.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께서 내신 구원의 길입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주신 은혜입니다. 예수님 외에 우리가 죄사함 받는 다른 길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길 하나만 만들어 놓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상은 종교다원주의로 무엇을 믿든 무슨 상관이냐. 그저 무엇을 믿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고 무엇이라도 믿으면 된다. 왜냐? 모든 종교의 끝은 하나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사람들의 판단력을 흐리게 하고 분별력을 어둡게 해서 참된 구원의 길을 가지 못하도록 막습니다. 그러나 살아계신 하나님, 온 우주의 창조자이시고 지금도 다스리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에서 말씀하시기를 다른 길은 없다. 왜냐? 하나님께서 다른 길을 아예 만들지를 않았기 때문에, 예수 믿는 이 길 외에는 다른 길을 만들지를 않았기 때문에 없다. 여러분, 우리의 구원은 오직 하나님의 긍휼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주어진 것입니다. 십자가의 구속 사건이 나를 위한 것임이 믿어지는 이 믿음 또한 사랑의 하나님으로부터 선물로 주어졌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감사함으로 십자가를 바라볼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죄를 대속하신 그리스도를 기억하면서 감사함으로 그분을 경배하며 사는 저와 여러분의 매일매일 매 순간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십자가의 구속사건이 나를 위한 것임이 믿어지는 이 믿음 주심에 감사하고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을 경배하는 우리의 매일의 삶이 되도록 은혜 달라고 여러분 기도하십시다. 또 우리 한일교회 바른 신앙 고백과 실천적 신앙의 반석에 세운 교회 되게 해주시고 예배에서 하나님을 경험함으로 성숙한 성도들 되도록 특별히 세우신 목사님 영육을 강건하게 해주시고 말씀세계 성령의 나타남과 능력으로 함께 하셔서 구원과 치유와 회복의 역사가 있기를, 또 성도들의 건강과 가정을 지켜주시고 자녀들이 믿음의 굳건히 세워질 수 있도록, 또 대한민국 팬데믹의 종식, 정치, 경제, 사회, 문화, 교육, 안보 모든 부분에 하나님 긍휼을 베풀어 주시기를, 전쟁과 기근과 자연재해로 고통당하는 이웃들에게 하나님 자비 베풀어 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오늘 월요일 기도 제목입니다. 청년부를 위해서, 우리 교회가 협력하는 사천 꽃밭교회와 영도로 교회를 위해서, 선교지 모로코와 멕시코를 위해서, 또 한일의 모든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몸이 아픈 성도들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고, 여러분 가지고 나온 기도의 제목 따라 우리 주여 한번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